똑같아. 자, 똑같아. 자, 여기서 준비. 하나, 둘, 시작. 주먹, 가위, 보, 주먹, 가위, 보, 주먹, 가위, 보, 주먹, 가위. 자, 빠르게 시작. 주먹, 가위, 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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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먹, 가위, 시작. 주먹, 가위, 보, 보, 주먹, 주먹, 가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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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, 보, 보,
시작! 주먹 가위보, 주먹 가위보, 주먹 가위보, 주먹. 몸을 흔들어! 허리, 허리, 이렇게 가르치면 돼. 건강. 일부러 깍지라고 꽉 지금 있는데도 나는 깍지라고 더 얘기하는 거야. 깍지세요. 그 터진다. 막 던져. 얘기해주는 거야. 선생님 아셨구나. 선생님의 폭탄인데 혈이 있대요. 몰라 먹어. 궁뎅이가 그때서 이제 노루 하니까 알아먹어. 노루 궁뎅이 혈이야. 근데 두 자를 줄일 때 노궁혈, 노궁혈. 노루 궁뎅이 줄이면 뭐라고요? 노루. 그래서 하나만 알려줘야 돼. 노루 궁뎅이가 요렇게. 그러면 또 노루 궁뎅이 하면 또 이게 스토리텔링이야. 얘기 나와. 하얗고 이쁘다 다 나와요. 그럼 벌써 그게 얘기가 있는 거야. 자, 혈 잡으세요. 잡으세요. 꽉 잡으세요. 세상에 이 주먹으로 딱. 그러면 어깨가 줄게요. 이게 주먹, 주먹, 주먹. 근데 우리 어깨, 어깨, 어깨. 운동.
사랑해서 미안합니다. 사랑해서 죄송합니다. 이거 너무 좋아요. 이거 요거는 남자 어르신이 없는데. 시작!